코로나 이후에 완전히 변화할 세상에 대비하면서 앞으로 트렌드는 이거니까 이런 방향이 있지 않을까.
코로나가 끝나면 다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조금 순진한 생각이다. 이렇게 빨리 변하는데 우리가 적응하지 못하면 참 살아남기 힘든 세상이 됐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인에게는 해마다 11월 혹은 12월이 되면 습관이 되어버린 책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해마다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일찍 나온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너무나 다들 뵙고 싶어 할 텐데, 사실 이 트렌드책 써놓고 김난도 교수님 너무 바빠서 못 나오시는데 제가 막 매우 졸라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지금 이 책이 조금 일찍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예전에는 10월 27일 목표로 나왔는데요.
네.
이번에는 한 10월 15일 정도? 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냐, 굉장히 이제 궁금해하시고 걱정 많이 하셔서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그 책 쓰는 일정들을 일률적으로 조금 당겼어요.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이번 책은 트렌드 분석하는데 좀 다른 애와 달랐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이거를 트렌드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다른 애와 좀 달랐던 게 있을까요?
저희가 하는 프로세스는 비슷하지만 특히 코로나는 전 세계적인 이슈이고 여러 나라에서 나오고 있는 데이터들이 사실은 되게 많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다 일단은 검토했고요.
네. 그쵸. 네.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특별히 더 트렌드 분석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변수의 하나니까요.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트렌드별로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이게 이거다.
네네.
앞으로 트렌드는 이거니까 이런 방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마지막에 또 정리도 딱딱 해주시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들 엄청 궁금해 하실 텐데 먼저 이 트렌드를 이번에 10가지 키워드로 뽑았어요.
네네. 네네. 보이 히어로.
카우보이 히어로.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일 먼저 크게 첫 번째로 강조하신 게 브이노믹스잖아요.
예, 브이노믹스.
그쵸?
네.
이게 바이러스노믹스라는 건데 이것이 사실은 10개의 키워드에 다 관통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예.
먼저 바이러스노믹스 첫 번째 트렌드 키워드 먼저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예. 먼저 브이노믹스는 V자로 시작하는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어떻게 이 경제를 바꿨느냐 하는 얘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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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는 이제 V자형 회복이 가능할까?
네, 네.
다들 빨리 회복되길 바라잖아요.
저 그거 제일 먼저 여쭤보고 싶었어요.
예, 그러니까 증권시장은 확실히 V자형 회복을 아직까지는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때 3월 중순에 아마 정말 대폭락을 하고 아주 빠르게 회복해서 지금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우리 실물 경제도 그러냐.
네. 네. 그쵸.
예.
근데 이제 저는 첫 번째로는 이게 V보다는 K가 어울리는 단어다.
네.
K는 뭐냐면 뚝 떨어진 다음에 살아나는 놈은 빨리 살아나고 죽는 놈은 빨리 죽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K가 더 어울리는 단어 아니겠냐.
아하. 아. 아.
그게 이제 첫 번째 생각이고요.
K가. 예, 예.
그렇게 되는 이유는 제가 이번 키워드가 15년째 나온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15년간 매년 10개씩 발표했으니까 한 150개 나온 거잖아요.
네. 네.
제가 이제 150개를 이렇게 땅바닥에 쭉 깔아놓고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뭐가 각광을 받지?
네.
이렇게 세어보니까 아닌 게 없어요.
네.
저희가 2009년에 다시 집으로 이런 키워드 있어요.
네.
집으로 사람들이 가서 활동한다.
있었어요.
인터넷으로만 소통을 한다.
네.
또 날선 사람들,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까칠하고 거리 둔다. 그다음에 특히 2018년에 저희가 언택트라는 키워드, 저희가 만든 키워드인데, 그때 2018년에 만들었는데 그게 되게 유명해져가지고.
네. 그 신조어를 그때 만들어내셨죠. 엄청 다 쓰죠, 지금.
<laughs> 이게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 <clears throat> 코로나가 트렌드를 바꿨다는 건 분명한데 방향을 바꾼 것이 아니라 속도를 바꿨다.
<clears throat> 네. 아. 그래서 속도였군요.
물론 방향이 많이 바뀐 것도 있겠죠. 하지만 사실 놀라운 키워드는 없습니다. 언택트도 그렇고 집도 중요해진 것도 그렇고 사람들이 거리 두는 것도 그렇고 여행을 많이 갔었는데 못 간다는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 트렌드의 어떤 이제 본질은 굉장히 비슷하다.
아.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언택트 같은 경우 한 5년에서 10년 걸릴 키워드가 코로나 때문에 약 6개월 만에 전 국민이 강제로 한 거죠.
아. 네.
이 트렌드는 속도를 빠르게 했다.
아.
그 이유는 커지는 애는 커지고 작아지는 애는 작아지게 만들었다.
네.
코로나가 끝나면 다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조금 순진한 생각이다.
아. 여러분요, 정말로요, 개인 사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꼭 보셔야 될 것이 150페이지에 나 교수님 책 이래서 마음에 들어요. 한 장으로 이렇게 딱 정리가 돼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같은 유통회사도 코로나 오기 전부터 야, 언택트가 트렌드니까 우리 이제 언택트에 좀 대비하자.
네. 네.
그래서 이제 빨리 pivoting하고 또 빨리 투자하고 대비했던 회사는 생각지도 않게 코로나를 맞았지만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됐고, 물론 언택트 오케이 중요한 건 알겠지만 또 우리가 지금 정말 정신이 없어.
네. 네.
그래서 좀 준비를 못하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예상 밖으로 코로나를 맞은 회사들은 아주 위기를 맞았죠.
네.
그러니까 저는 위기가 곧 기회다 이런 표현 많이들 쓰시는데 어떻게 위기하고 기회가 같은 말이에요.
아. 네, 네, 네.
저는 그걸 바꾸는 말은 준비라는 단어다.
아.
준비한 사람한테는 위기가 기회고 준비 못한 사람은 위기가 그냥 위기고 그렇다.
네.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 코로나 사태 이후, 코로나 이후에는 트렌드의 방향이 아니다. 정말 속도다. 근데 여기서 요거 정말 설명해 주세요. 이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기업도 개인도 빠른 생애사 전략으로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빠른 생애사 전략.
빠른 생애사 전략이라는 게 뭘 의미하시는 거예요?
네, 네. 라이프 히스토리 또는 라이프 사이클을 줄인 말인데요.
네.
옛날에는 이 주기가 길었어요.
아,
히트 제품이 하나 나오면 오래 팔리다가, 또 이렇게 죽을 때까지 한참 걸렸는데 요새는 상반기에 했던 게 지금 아무도 안 합니다.
그렇죠. 아,
촌스러워서. 제품이나 어떤 문화적 현상의 사이클 트렌드가 빨라졌어요.
네.
그래서 빠른 생애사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브이노믹스, 그리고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10가지 키워드인데요. 후딱학 제가 읽어드리면 브이노믹스, 레이어드 홈, 자본주의 퀴즈, 거침없이 피보팅, 롤코 라이프, 그 다음에 오늘 하루 운동, N차 신상, CX universe, labeling game, human touch. 이게 다 뭔 말이야 하실 테지만 막상 들어가서 읽어보면 완전 다 내가 이 트렌드의 일부분, 내가 이미 일조를 했구나라는 걸 느끼시면서 이걸 어떻게 내 일과 사업과 내 컨텐츠에 녹일 것이냐만 연구하시면 돼요.
아이고.
요거 되게 재밌었어요. 저희도 재택근무하려고 한번 시도했고, 그러고 보니까 이 레이어드 홈이라는 게 코로나 이후에 또 다른 어떤 양상으로 뭔가 더 확대되는 것 같아요.
네, 집. 네네네. 예, 예.
네.
집에 머무는 시간이 평균 1.6시간 늘어났다고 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평균이니까 어떤 분은 거의 밖을 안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예전하고 비슷하게 나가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전 국민적으로 평균을 내면 1.6배인데 제가 건축가 유명하신 유현준 교수님 뵌 적이 있는데 그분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집에 머무는 기간이 1.6배 늘어났다는 건 집이 1.6배 좁게 느껴진다는 거고 집이 1.6배 지겹게 느껴진다는 거다.
네. 아, 그러네.
그죠?
헉, 그럼 그거 안 지겹게 해주는 사업이 뜨겠네?
근데 그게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그게 뭐냐면 유현준 교수님 말씀이 사람 집의 면적은 체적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기억의 총량에 비례한다.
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멋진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영화관 생각해 보세요. 정말 반평도 안 되는 공간에 2시간을 그러고 있지만 내가 본 기억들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것 때문에 하나도 이 공간이 지겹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쵸. 맞아.
근데 이제 넓은 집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 그러면 얼마나 지겹겠어요.
그렇죠.
이게 기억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기억을 늘리려는 활동을 많이 한다. 1.6배 더 하는 거죠.
그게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그러면 기억을 늘리려는 활동 중에 제일 쉬운 건 테레비 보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테레비 보는 건데, 이 테레비 맨날 똑같은, 그러니까 넷플릭스든, IPTV든 영화 같은 거 집에서 보면서, 그래서 TV 크기가 커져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금년에 가전산업 되게 위기라고 그랬는데 코로나 이후로 TV, 특히 대형, 초대형 TV가 많이 팔렸습니다.
아, 아, 맞아.
또 하나는 집의 공간의 활용성의 쓰임성을 굉장히 많이 키우는 거죠.
음, 음,
그 지겨움을 면할 수 있는. 그래서 예를 들면 젊은이들이 커피를 1000번 저으면 뭐가 된다든지, 네, 달고나 만들기.
음. 달고나 만든 거요?
그런 게 사실 <laughs> 요새 커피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와서 이걸 적겠어요.
어,
이게 기억을 만드는 행동이다 이거죠.
그쵸. 아,
또는 이제 본인 취미가 나 레고 조립하는 거다, 이 퀼트 하는 거다, 드론 날리는 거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집에서 하기 시작하고 그걸 하려니까 뭐가 필요하죠?
음, 음, 공간이 필요하죠.
공간이 필요한 거예요. 옛날에 없던 그런 전용 공간이 없었는데 그럼 공간을 어떻게 만들겠어요?
네. 아,
그래서 버려야 한다.
아,
그래서 저는 요새 이렇게 정리해주는 프로그램이 인기라고 생각해요.
아,
옛날에는 새벽에 나왔다 밤에 들어오니까 저거 치워야지 하면서도 그냥 쌓아놓고 1년 내내 그러고 있었거든요.
어, 네.
근데 집에 있으니까 눈에 자꾸 거슬리니까 집은 절대 남한테 관찰되는 공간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관찰되는 공간으로 변한 거예요.
아니었지.
또 이 젊은 분들은 인스타그램이라고 이제 그런 거 많이 하는데 밖에 못 나가니 집에서 인스타 찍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 집스타그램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오브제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진 거죠.
음. 그러니까 홈이라는 기능이 확대되어지고 기능이 약간 더 뭐 좀 변형되어지고 이러면서 그 기능이 다양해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집이 그냥 집만 아니라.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뭐라고 이름을 붙일까 하다가 저희가 이제 레이어드 홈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레이어드 홈. 그리고 또 제가 여기 적어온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네네네.
이게 이제 자본주의 키즈에 대한 건데, 요즘 중고등학생들의 SNS에 나타나는 새로운 현상이 있다.
아, 자본주의 키즈. 예.
바로 해시태그 협찬 환영이라고 쓴 거다. 팔로워가 많은 인플루언서도 아닌 평범한 학생들이 광고를 해주겠다고 자처한다. 기업들이 홍보를 위해 일반인 체험 후기를 활용하거나 적은 비용으로 입소문을 내줄 수 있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를 찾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청소년들이 <laughs> 용돈벌이를 겸해 스스로 광고를 모집하는 것이다. 광고 시장의 생태계를 훤히 알고 있는 자본주의 키즈다운 <laughs> 모습이다.
저희가 이제 <laughs> 우리 박세리 키즈, 박찬호 키즈 이런 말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무슨 키즈는 어릴 때부터 특정한 인물이나 이제 사건 이런데 영향을 많이 받으면 무슨 키즈 이렇게 부르는데 저희가 보기엔 아주 어릴 때부터 자본주의에 너무 익숙해진 세대가 이제 사회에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저희만 해도 어릴 때 미국과 소련의 어떤 대결을 봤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간의 어떤 체제 대결을 봤거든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양쪽을 다 경험한 세대예요.
네,
근데 지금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태어나서 그냥 자본주의가 너무 익숙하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자본주의적 발상에 아주 익숙하죠.
음,
돈에 대한 생각도 굉장히 다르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도 보면 젊은 분들 굉장히 많이 합니다. 큰 금액도 아니고 우리는 돈이 많이 모여야 뭘 투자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5천 원, 10,000원으로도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거 있다 이런 생각하는 거죠.
큰 돈에 대해서. 음, 어.
그럼 어렸을 때부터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이 트렌드는 지금도 금융산업 쪽에서는 아주 놀라운 변화이고요.
맞아요.
최근에 이제 금융이 은행에 찾아가서 거기서 상담하고 이러던 것에서 앱으로 전부 톡톡 건드려서 다 끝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미 금융산업에서는 아주 놀라운 변화를 가지고 오고 있고요.
음, 네. 음, 깜짝 놀라요.
말씀대로 이제 이 친구들이 실제로 이제 그 어떤 의미 있는 규모의 자산을 가지는 10년 후 정도가 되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개인의 자기개발과도 굉장히 연관이 있고 기업의 그 혁신과도 관련이 있는 게 바로 이게 pivoting에 대해서 그냥 pivoting의 개념 먼저 설명해 주세요.
네, pivoting. 피벗은 축이라는 뜻입니다.
피벗.
축.
축.
예, 이거 원래 운동에서 쓰는 말입니다.
네, 네.
골프 치는 분들은 피벗이 무너지면 안 된다 이런 말 하고요.
아, 맞아요.
또 농구하는 분들은 왼발을 피벗으로 드리블 해라 이런 말 하고요.
아, 아, 중심축.
예, 축.
네.
근데 이제 이게 경제 경영에서 사용되게 된 건 스타트업 쪽입니다. 그러니까 스타트업 막 생긴 회사들이 사업이 잘 안 되면 그냥 문을 닫는 게 아니고 약간 방향을 바꿔봐요.
아, 네. 음, 아, 오케이.
유튜브가요, 원래 자기 동영상을 올려갖고 자기 짝을 찾는 서비스였대요.
아, 아,
사람들이 짝은 안 찾고 자기 동영상만 계속 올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럼 짝 찾는 거 지워.
아.
그걸로 지금의 유튜브가 됐다는 거죠.
어.
근데 살짝 바꿔보는 거죠.
이렇게 하다가 딱 pivoting 한다는 거죠. 네, 네, 네.
넷플릭스라는 회사도 원래 비디오 빌려주는 회사였어요.
음,
넷플릭스가 연체료 없이 우편으로 이제 DVD 보내주다가 어느 날 보니까 인터넷이 너무 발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촌스럽게 우편이냐, 우리 인터넷으로 이렇게 클릭하면 보게 해주자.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시스템 모델을 바꿨죠. 근데 한참 하다 보니까 이게 영화 만드는 사람들 좋은 일 시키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핵심은 인터넷이 아니다.
음, 네.
영화 재밌어야 된다.
아하,
이 친구들이 실제로 영화를 막 만들었어요. 하우스 오브 카드니 뭐 이런 드라마를 만들어서 아주 대박을 냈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는 넷플릭스가 됐다.
어. 그러면 pivoting이 계속 있어 왔던 거네요.
계속 한 번 바꾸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그때그때 계속 바꿔나가는 거예요.
아, 아,
재밌는 에피소드는 뭐냐면 넷플릭스가요, 그 블록버스터를 찾아가가지고 초기에 저희 좀 인수해 주세요 이랬다는 거예요.
예, 어.
근데 이제 <laughs> 블록버스터에서 아주 애들이 웃기고 있다 그래서 문전박대를 했다는 거거든요.
인수할 걸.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블록버스터 그 회사가 자본금이 없었겠어요. 최신 경영 기법을 몰랐겠어요.
음,
결국은 pivoting 잘했냐 못했냐 가지고 이 두 회사의 운명은 정말 완전히 바뀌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내가 하는 사업이 이전 같지 않고 아니면 뭐 갇혀 있거나 뭔가 이렇게 사업의 반이 무너져 내리거나 이랬을 때는 pivoting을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 자리에서 예전에 마켓컬리 인사이트 그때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그 회사도 그냥 처음부터 그렇게 나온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디테일한 pivoting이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있었다.
음. 왜 말씀하셨죠? 어. 네. 아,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개인도 피벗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입사할 때 또는 학교에 이제 뭐 전공을 할 때 나는 뭐 무슨 학교를 전공했으니 무슨 일을 해야지 하고 입사하면 이제 그 일만 해요.
네. 음, 아,
근데 아니, 회사가 지금 블록버스터 같은 회사가 망하는 시대인데 내가 하고 있는 업무가 뭐 10년, 100년 계속 중요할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맞아.
어느 날 그 컴퓨터가 다 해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저는 뭘 해야겠어요?
어,
Pivoting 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뭐 갑자기 다 그만두고 딴 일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어,
내가 지금 잘하는 일을 중심으로 약간씩 방향을 전환해 보는 거죠.
네.
그런 노력을 피벗이라고 부릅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뭐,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이 책을 이제 이 책에서 더 강조하실 거라든지, 뭐, 아니면 어떻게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든지.
네네네. 네네. 지금 피벗 말씀을 드렸지만 피벗도 피벗이고 제가 이제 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 코로나 사태가 참 슬프고 힘들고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래도 하나 교훈을 우리에게 줬다면 저는 이제 트렌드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빨리 변하는데 우리가 적응하지 못하면 참 살아남기 힘든 세상이 됐다.
네, 네, 음, 네, 음, 아, 네, 음, 음,
이거를 분명하게 알려준 것 같아요. 사실 이 사태로부터 우리가 받은 교훈이 있다면 이 변화하는 트렌드에 나를 맞춰 계속 변화해 나가야 한다는 사실 하나입니다.
음, 음. 일단 코로나 이후에 완전히 변화할 세상에 대비하면서 내가 잘하면 1년간 열심히 공부하고 변하고 하는 것도 우리한테는 중요한 과제니까.
네네. 보겠습니다.
교수님도 어쨌든 요번에도 정말 또 이렇게 애써서 애써서 이 책 하나 만들려면 이 연구를 하려면 얼마나 1년간 고생하셨을 텐데 이렇게 와서 책 써주신 것도 감사하고 오늘 오셔서 이렇게 또 이렇게 딱 축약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까지 딱 정리해서 말씀해 주셔서 너무너무 교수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보세요.
네네네. 예, 불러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몇 살이 되어도 고민하는 것은 좋은 거야. 고민한다는 것은 생각한다는 뜻이니까. 고민을 하니까 우리는 스스로를 찾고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거야.
텀블러 쓰기, 대중교통 타기, 불 끄고 나가기.
손님이 오나 안 오나 이렇게 막 기웃거리면서 하루 종일 기다리실 필요 없는 거죠. 지방에 있는 고객들도 live commerce를 하면 볼 수 있거든요.
그럼.
근데 또 이런 분 알게 돼서 난 너무 든든해요.